지난주 좀 괜찮았나 봐요. <laughs>
황성규기자의 맛집 체인지업.
매운 음식 매니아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바로 디진다돈가스. 용인 수지에 우리 디진다 돈가스를 먹으러 나왔습니다. 오늘 매운 음식 함께할 특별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 경인일보 이상훈기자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평소에 매운 음식 좋아하시나요?
예, 저 좋아합니다.
아, 매운 음식은 어느 정도나 드세요?
짬뽕지존 지옥 사 단계까지 먹습니다.
아, 사 단계.
디진다돈까스 부셔버리겠습니다.
저는 청양고추가 없으면 밥을 먹지 않는 아주 매운 음식 매니아입니다. 오늘 이상훈기자와 함께 디진다 돈가스를 정복하고 오겠습니다. 가시죠.
우유랑 갤포스랑 사오셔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주 매운 거 잘 먹는데.
아니, 그래도 안 돼요. 그거 드시고 나서 그거를 먹어야지, 안 그러면 빈속에는 힘들어요.
네.
삼천육백 원이요?
그렇게 매워?
이거 안 갖고 오면 안 판대요.
안 먹어봤어.
가능하시겠죠?
해봐야죠.
좀 약간 긴장하신 것 같아요.
네, 긴장이 많이 됩니다.
속은 좀 괜찮은데 건강은 어떻게 좀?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아, 역류성 식도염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오늘 더 심하실 것 같은데.
이거 다 회사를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제 도전을 시작할까요?
<laughs> 네, 지금 도전하시겠어요?
네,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잘 먹겠습니다.
야, 더 먹어요?
네, 아까 사장님이 힌트를 주신 게 밥을 먼저 먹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돈가스를 먹어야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어. 아, 그래요? 근데 돈가스 자체가 맛있어요. 음.
아,
이게 안에 고기도 되게 두껍고 양념이 되게 맛있는 양념이에요. 맛있는데 맛을 느낄 새가 없어. 음. 최근에 울어본 게 언제예요? 아, 나 진짜 눈물 떨어졌어.
뭐, 뭐 슬픈 일이 있었던 거 아니고.
원래 돈가스라는 게
사장님, 밥도 다 먹어야 되나요?
네, 다 드셔야 돼요.
아,
근데 너무 무리는 하지 마세요. 못 드실 것 같으면 그냥 빨리 포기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음, 음. 아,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거 아실래나 우리 부모님은?
이게 막 보통 얇고 막 고기가 얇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고기도 두툼하고 이게 튀김옷도 굉장히 조화가 좋아요. 소스도 잘 뱄어. 너무 맵게 뱄어, 소스가. 아.
아, 그렇게 맛있으면 가족이랑 외식도 오겠네 여기.
음.
아,
뭐라는 거야.
아, 포기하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마지막 스퍼트 하려고.
아,
<clears throat> 멘탈 싸움이에요. <laughs> 이게 보니까 막 덤비면 안 돼. 이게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됩니다. 일단 칠 분 때 다시 시작합니다. 음식을 대할 때는 항상 이 음식의 소중함을 생각하면서 먹어야 됩니다.
술 먹고 다음날 해장 차원에서 매운 짬뽕이라든지 매운 거를 많이 먹는데, 그때는 매운 거, 매운 걸 먹으면서 이제 땀을 흘리면 기분이 좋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기분이 그냥 나빠요.
아, 맵기가 불닭볶음면의 한 백 배? <laughs> 이게 어줍잖게 매운 거 좀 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안 됩니다. <laughs> 예, 그 정도 수준이 아니에요.
아, 이제 네 개가 남았는데요. 어떻게, 아이씨.
예, 밥을 깔고 그 위에 이제 이걸 드시면 돼요. 아, 잘 먹네, 매운 거. 자, 이상훈의 맛집 있죠. <laughs>
안 돼!
자, 오늘부로.
사 분. 삼 분 넘어.
이게
사 분 남았어, 사 분 남았어.
이걸 먹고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아, 삼 분 삼십 초. 아,
야.
이거 뜨거워요.
<laughs>
이게 그냥 정답잖아.
왜, 왜, 선배, 선배, 다 먹었어.
입에 있는 것까지 다 먹어야 되는 거야? 사장님? 일 분, 그냥 일 분 반 남았어.
아, 야채도?
여기 있는 걸 다 비우셔야 돼요.
거기 비우기만 하면 돼. 입에다, 입에다 때려.
야채를 버무려, 여기 소스를.
아, 소스는
몇 분 남았어, 몇 분 남았어. 자, 자.
일 분 이십 초, 일 분 이십 초. 아니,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돼.
아, 일 분 이십 초.
일 분 이십 초.
네, 지금, 이야.
여유가 있어야지.
아,
우와.
이십 초 남겨놓고.
사장님 검증해 주셔야지.
아, 아,
사진 찍으셔야 돼요.
아,
아, 멋진 따봉이네.
와.
대단하시네요.
네, 아우.
하나, 둘, 셋. 네, 다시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야, 나 어디 가서 이제 매운 거 먹는다는 소리 못하겠다. 어, 무슨 생각하면서 드셨나요?
두 조각까지는 그래도 참으면서 먹었는데 마지막 남은 조각에 아이들 얼굴이 떠오르더라고. 떠올, 떠오르더라고. 애들이 유튜브로 볼 텐데 포기하면 얼마나 실망을 하겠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 가족을 위해서라도 먹어보자.
아,
더 중요한 건 이 경인일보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아빠의 마음. 아, 여러분 진짜 대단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기념으로.
자.
<laughs>